정령사제? 봉인된 회중시계 두 명? 그럼 좀 많이 벌겠는데? 해적모자가? 둘 다 없으면 내가 지나? 지네? 오십 원? 둘 다 이제 안 받나 보네, 얘네 두 명이. 얘는 뭔데 치명타로 가고 있냐? 치명타 엘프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. 엘프가 너무 작아. 치명타 엘프 좋고 이제 치명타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. 아, 이번 시즌엔 설마 안 되는 거 아니겠지? 정령사제? 그냥 초반이 약한 거겠지? 삼백구십오? 별론데? 그렇게 좋지 않은데? 치유 폭발?
아니 이거 희귀가 두 번 나와줬는데 둘 다 내가 필요 없는 희귀만 나와줘가지고. 야 뭐야 얘 왜 이렇게 많이 배웠어? 아니 나도 마법 치명타 좀 나와주지. 마법 치명타가 좀 안 나와주긴 해. 진 거 같네. 뭐냐 이거? 왜 이렇게 잘 배워줬어? 아니, 어떻게 저렇게 잘 먹어준 거야? 어 마법 치명타 너무 좋고. 다음에는 힐 하나 배워가지고 마법 피해 주는 거 하나 배워놓자. 얘는 뭐 했는데 이렇게 약한 거야? 다음에 치유광선 하나 가고, 다른 힐을 배워주려고 그랬는데 너무 안 나와줘가지고 치유광선이라도 배우고.
어우, 다행이다. 치유 치명타. 얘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? 아, 오뎀인데 그냥 배울 걸 그랬나? 오뎀은 좀 아픈데? 안 배워도 이기는 거면 다행이고. 오케이. 이러면 다행이고. 좋고. 음, 이거? 오케이. 치유광선까지 안 배워도 되겠지? 오케이. 치명타가 곧 마스터 되니까. 뭐야, 얘 십팔 피나 채웠어? 대박인데 이거? 아! 아, 뭐야? 뭐야 저거? 아, 너무 센데?
야, 뭐야, 갑자기 애들 왜 이래? 야, 애들 왜 이래 갑자기? 아니, 애들 갑자기 왜 이렇게 세졌어? 이거 힐부터 배우는 게 맞지? 힐부터 배울까? 아니, 힐 배워서 버틸 수가 있나 이거에? 이거에 못 버틸 것 같은데 힐 배워도? 아니, 힐 간다고 근데 이길 수 있나 이거? 아까 너무 많이 달던데 얘한테. 힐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근데. 얜 또 어떻게 이겼어 이걸? 힐까지 배웠고. 근데 이게 버틸 수 있냐인데 이제 이걸 너무 못 배워줘가지고 피가 너무 적어서. 근데 내가 그래도 공격력 증가를 다 찍었으니까 공격 희귀 데미지가 조금은 더 적게 들어오니까 이길 수 있지 않을까? 아, 근데 얘가 이걸 다 배워가지고 두 개를. 어, 이겼네? <laughs> 이겼네 그냥. 확실히 공격을 다 배워갖고 데미지가 좀 덜 들어온 것 같은데, 이 선봉 공격이 좀 덜 들어온 것 같은데. 내가 치명타 카운터도 네 개나 찍었고 다행이다. <gasps> 타로카드 오십 개! 나이스. 미쳤다. 아, 나이스.